안녕하세요. 로큐멘터리의 남성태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결혼하기로 한 여성분이 잠적해서 이제 고민이신 남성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호사님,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상담을 요청합니다. 창피하지만 이 여자와는 어플로 만나게 됐습니다. 당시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했던 저는 두 달간의 대화를 통해 그 여자에게 진지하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또 신뢰하게 되었습니다. 늘 핸드폰으로만 대화를 나누다 드디어 약속을 잡고 밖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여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오늘 아침 자신의 어머니가 쓰러져 못 나왔다고 병원비가 급한데 지금 자기가 돈이 없어서 너한테 정말 면목이 없지만 병원비를 빌려줄 수 있느냐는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. 저는 그 여자를 백 퍼센트 신뢰했기 때문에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송금했습니다. 그 뒤로도 만나기로 한 날마다 병원비 때문에 대출을 받아도 돈이 모자란다고 하여 추가로 이백만 원 정도를 더 빌려주었습니다. 그 뒤 여자는 어느 날부터 제 메시지에 답변을 제대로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돈을 언제 갚을 거냐는 물음에는 곧바로 갚겠다고 했습니다. 우리 둘이 결혼할 건데 뭐가 걱정이냐며 저를 안심시키길래 저도 철석같이 그 말을 또 믿었습니다. 하지만 여자는 이제 연락이 아예 두절됐고 잠수를 타버렸습니다. 대화 내역에는 제가 돈을 빌려줬다는 내용이 있고 그 여자가 갚겠다는 대화가 오고 갔는데 이 경우 소송을 통해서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네, 사연자분의 사연을 들어봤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일단 민사소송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을 빌려주신 거잖아요. 받을 목적으로 주신 거기 때문에 요건 대여금 소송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관련해서 이제 여성분이 갚겠다는 의사표시를 했고 그런 내용의 어떤 문자 메시지가 있으니까 이걸 근거로 해서 민사소송을 하시면 충분히 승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빌려주신 금액이 소액이라서 이거를 이제 대리인을 통해서 진행하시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지급명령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. 이런 지급명령 신청을 함으로 해서 좀 간이하게 이제 민사소송의 결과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지금 여성분의 정황을 보면 처음부터 갚지 않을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. 갚을 생각도 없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같은 사정에 있어서는 형사적으로 사기로 고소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일단 사기로 고소도 하시면서 민사적으로 확정 판결도 받아 놓으시는 게 좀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이상 로큐멘터리의 남성태 변호사였습니다.